저 강원도 나오는 거는 농사 만들어. 지금 진로에서 나온 거하고 그 세 개가 쌍둥이를 이루지.
음,
진로는 워낙 선지 많이잖아.
음.
나는 그 장진호 생각하면 멍청한 새끼.
장진호 뭐 해태도 마찬가지지. 시방.
장진호 그 부동해고 저 아버지가 물려준 거 다 까먹고 그
아들이 미래를 못 읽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.
육신하자 해갖고 중국 가서 안 죽어나고
해태도 그렇고 진로도 그렇고 자식들이 다 망쳐놔는 거지 뭐.
욕심 많아서 가서 뭐 욕심이
그 욕심 때문에 그렇잖아. 한 가지 일만 해도 망할 이유가 없는데 딴 문어발식으로 지랄하다가 다 망하는 거야.
문화식 해도 자기 때까지 돼야지.
아니 그래 지 실력이 안 되는데 하면 그거 다 망하는 거지.
지금 전라도 기업 중에 최고 지금 성공한 놈이 저거다. 유진그룹 있지.
음, 음.
약국가들 지금 유진그룹 빵빵하잖아.
그러니까 자식을 잘 키워야 된다니까. 자식을 잘 키우는 게 남는 거지 뭐. 물론 자식도 남남인데 자식을 잘 키우면 좀 그래도 좀 요건 들어도 좀.
아, 그래, 물려줘도 괜찮다니까.
그러니까요. 그래서 결국엔 교육 아닌겨. 옛날에 그 내 아는 사람 그 의대 7년 낙방했는데 결국엔 치과대학교 보내갖고 가족이 그 할배 뒤질 때 눈 감고 죽었다니까. 결국 의사 만들었거든. 돈을 다 처박아. 결국에 자식 하나 만들어놓고 잘 죽는 것도 좋잖아.
그러니까 이병철이가 무서운 사람이야.
그러니까 범죄인 만들어 놓고 죽는 것보다 낫잖아.
그러니까 이병철이가 무서운 사람이라니까.
이병철이가 뭐 무섭노?
무섭지.
뭐
큰아들, 작은아들 다 쳐내고 지금.
맹이 장이 이런 아들은 좀 그래도 뭐 좀 그렇잖아. 그래도 잘 됐잖아. 어쨌든 CJ 되고 뭐
그거는 이제 손자들한테 물려준 거지.
그래도 괜찮지.
응. 그냥 그래도 건의할 때 하나가, 그래도 네 좋겠네. 먹고 살기는 해줘야 안 되나 불러다가 교육을, 손자들은 교육을 다 시키다 가나.
그 원래 할배가 교육은 할배가 시켜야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다른 대학도 졸업하고 지금 CJ 거기에 이 회장 있잖아. 걔도 다른 데 가서 대리 달고 있으니까 건의시켜갖고 데려오노라 해갖고 교육시키고 창희 아들도 그렇고 전부 다 그래갖고 그러는데 창희가 아들이
음. 원래 공부는 할배들한테 배우는 거야.
근데 이제
아버지한테 공부 배우면 안 돼. 할배한테 배워야 돼. 공부는 원래 할배한테 배워야 돼.
생각해보라 이명이 평생을 놀고 도망다녔잖아.